저는 민트 초코요.
뭐?
민트 초코?
네.
저도 민트 초코.
민트?
뭐?
네? 민트 초코 얼마나 맛있는데요?
민트 초코?
너 먹을 줄 아는구나?
아, 당연하지. 내가 입맛은 또 고급이야.
야, 너 좋게 봤다. 너 이거 너 내 선물이다.
민트 초코? 사주지 마, 그냥.
아, 좋아. 에? 아니,
내가 이코를 아까워한 적이 없었는데 지금 너무 아까운 것 같아. 내가 이코올로 치약을 사줘야 돼?
에?
됐어, 그냥 가자고.
치약이라니. 그럼 저걸로 양치하세요?
어?
참나.
빨리 사주세요.
기다려봐봐. 민트 초코보다 더 맛있는 거 사줄게.
어?
아!
아니, 민트 초코가 제일 맛있겠구만.
왜? 하사장 패.
아포. 아포.
민트 초코만큼 맛있는 게 어딨다고.
그니까.
사람들이 다 마달못들이네.
그니까 이 사람들 이상하네.
재즈바를 운영하면서 이렇게 맛을 몰라서야.
맞아. 민트 초코를 누가 안 먹는다는 거야?
그냥 치약 한 번 짜고 초콜릿 한 번 짜서 먹어.
참나. 그럼 민트 초콜릿 칩으로 양치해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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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봐. 이거 먹어봐, 이거.
아니, 민트 초코 사달라니까요.
초콜릿, 아,
민트가 안 들어간 초콜릿이 얼마나 맛있는지 알아?
너 코카 너는 자꾸 하사장한테 그렇게 싸가지 없게 대하지 마.
민트 초콜릿이 더 맛있는데.
아니, 민트 초코 사달라는데 초콜릿 사준 사람이 어딨어요. 진짜 어이가 없어.
여기 있다 왜?
아이, 너무 뭐라 그러지 마. 먹어봐, 먹어봐, 먹어봐. 이 초코도 그냥 맛있다니까?
아이, 조금 이따 먹을게요. 지금 별로 배가 안 고파가지고.
아이스크림 녹는데.
아이, 진짜.
일단 가자고.
녹아도 어쩔 수 없지 뭐.
할 일이 많어. 여기는 이제 보면은 보자 보자 가구점.
아, 구점.
그 아까 새까만 양반 기억나나?
아, 예, 그 눈 초록색인 그 사람?
어, 그 양반이 여기서 일하고 있어.
음. 아, 여기서 일하시는구나.
레오 자기, 어?
아, 오셨습니까?
응. 안녕하세요.
한번 잠깐 들렸어. 자기도 이제 그 민트 초코? 그거 먹나?
예? 아니 그걸 드십니까?
아니, 이제 이상한 동네네.
내 말이 그 말이야.
민트 초코가 얼마나 맛있는 건데요.
내가 사람 참 좋게 봤는데 그게 안 되겠네 이거.
아, 다들 이거 재즈바 운영하시면서 맛을 모르시네.
민트초코 드시면 저희 가게 들어오지 마십시오.
후! 후!
아유, 그래도 사람을 패고 그러면 안 되지 자기야.
민트 냄새나 맡아라.
레오 얘기 못 들었나?
네? 그럼 보디가드라고만 들었는데요?
그 저쪽 뒤에 슬럼가 혹시 가봤어?
네, 아까 잠깐.
어, 거기 실세 아니야.
아,
이제 뭐 시간도 좀 됐고 하니까
대단하신 분이시구나.
재즈바로 다시 가자고.
어쩐지 카리스마가 넘치시더라.
됐습니다.
네,
어휴,
아유, 우리 왔어요.
안녕하세요.
어휴, 사고 친 놈 맞네. 아유, 그냥.
내가?
뭔 사고를 또 쳤어?
얘 막내 말이야, 얘.
아, 저요?
우리 막내 자기 아무것도 한 거 없어.
어, 야, 너,
저 아무것도 안 했는데요?
막내 자기
서해에 있는데 메탈기어 퍼피갱이라고 아주 떼거지로 찾아와가지고 난리를 치더라고.
걔네가 왜 찾아와?
걔네가 뭔데요?
걔네가 지금 금주법 때문에 비대면 거래를 하고 있었는데 걔네 술을 몽땅 누가 홀라당 가져갔대.
아름다우세요.
누가 들고 갔대?
걔네가 들고 온 사진에 저 늑대 귀 뒷모습이 있더라고.
아, 저요?
아니, 우리 막내 자기는 계속
걔네도 부랴부랴 갔다가 뒷모습만 찍었나 봐.
아니, 문을 닫고 와야지, 코카.
아니, 저는 오늘 하루 종일 캥님이랑 같이 있고 앙님이랑 같이 있었는데요?
딱 보니까 여기 시티에 늑대가 너밖에 없는데 딱 보니까 늑대 뒷모습이더라고.
아니, 다른 뭐 강아지랑 착각하신 거 아니에요?
아유,
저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아유, 내가 그거를 구별을 못할까 봐 딱 뒷모습이 딱 너였는데 아유, 어떡하냐.
아니,
아유,
아니, 나 진짜
막내 언제 그런 일을
무슨 일이야? 아유,
억울하네?
했대?
아니,
왜?
건드릴 걸
너 뭐
그래서 여기
건드려야지.
했어?
70 모션 모양입니다.
나 아무것도 안 했어.
너 여기 갱단에 꼭 붙어 있어야겠더라. 정식으로 등단은 했어?
아직 안 하기는 했는데, 아씨. 아니,
여기 보호라도 받아야지. 안 그러면 큰일 나게 생겼어. 아유.
아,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진짜 오늘 하루 종일 억울하네.
우리 갱단 들어와야겠네. 그냥 너 막내로 정식으로 들어와야겠다.
너 은근히 기뻐 보인다.
어? 아니, 아니야. 난 막내 탈출한 거 전혀 기쁘지 않은데?
너 은근히 입꼬리가 싹 올라가 있는 것이 지금 기뻐 보인다.
야, 나 원래 웃상이야.
아, 웃상보다 더 웃상된 것 같은데 지금 너 이상하다.
아이, 무슨 소리야. <laughs>
너 지금 웃었지?
아니, 아니. 아, 나 울고 있어.
막내들끼리 친해?
<laughs>
짠가 봐.
그런 사람을
짜증나네.
너는 카페트랑 색깔이 아주 똑같다.
아니, 야, 근데 그럼
어? 아유.
자꾸 레오한테 뭐라고 그러지 말라 그래,
응?
나 이제 밖에 못 나가면은
피케티.
아니, 여기
어디서 살아?
뭐, 여기 우리 갱단에서 살면은 보호 아래 살면 되지.
그렇습니다.
그러면 나 오늘 잠은 여기서 자?
아, 너 잘 곳이 없다 그랬지?
나 가게도 뺏겨가지고 아무것도 없어.
누구 재워달라고 부탁해봐. 난 집이 없어.
너는 어디서 자는데 그러면?
보자. 지금 부탁 한번 해봐, 라이언님한테.
아니, 너 어디서 자냐니까? 너의 말을 돌려?
난 집이 없어.
응, 어디서 자냐고 너.
라이언님!
야! 너 어디서 자냐고.
라이언님, 어딨어요?
저 자식 저거 재워주기 싫어가지고 저거.
없네. 여기 아니, 캥님 말고 어딨어?
라이언님 저 있다.
나 불렀어?
처음 보는 얼굴이라서
라이언님, 여기 탐다 좀 재워주세요.
어. 왜?
저 좀 재워주십시오.
같이 얘기 좀 해.
집이 없어?
없습니다.
집이 왜 없어?
아, 저랑 지금 하고 있잖아요, 여러분.
뺏겼습니다.
아니, 우리 집에는 객식구가 있어가지고 재워줄 수가 없네.
객식구 하나 더 드리십시오.
네,
아예 객식구가 한 명밖에 안 돼.
맞아.
화장실에서 자겠습니다.
아유, 화장실에서 손님을 어떻게 재우나.
그럼 부엌에서 자겠습니다.
아이, 부엌은 음식을 하는 곳이지 자는 곳이 아니잖아.
그럼 현관문 앞에서 자겠습니다.
아이, 현관문 앞에 있다가 밟히면 어떡할 거야.
아, 그냥 좀 재워주세요. 저 잘 곳이 없어요.
아이, 안 돼, 안 돼. 우리 집은 안 돼.
아, 그럼 저 여기 소파에서 막 널브러져 잘 겁니다.
여기서 자. 그래. 여기서 잘래?
야, 그건 안 되지. 그건 안 돼. 그거 우리 얘를 어떻게 믿고 여기서 재워요.
나 잠버릇 아주 고약한데 막 여기저기 침 흘리면서 잘 거야.
아, 그건 그러네.
안 돼. 여기서 자면 안 돼.
그거
다른 분한테 빨리 부탁해봐.
잘 데가 없어.
네.
아이 참.
러브짱 쓰실래요?
아, 맞다. 가게에서 잔댔지 원래.
이 사람이 마음에 들어?
아니 그 가게 열어주시면 안 돼요?
깨방 벗었는데.
저 짐만 갖고 나올게요.
에, 내 관할이 아니야 그거는 가게는.
이 또 입혀보는 그런 매력이 있지.
아니, 아니 근데 저
어머.
아이고, 나한테 차이는 아이고.
짐이 거기 다 있어가지고 한번 열어주세요.
들이대는 그런.
근데
아유, 그거는 내 관할이 아니고 딱 너까지만 관할이야, 내
아,
이제 뭐가 좀
관할. 그거는 시청에서 막아놓은 거여가지고 뭐 나보고도 뭐 어떻게 하지 말라던데?
그러면 저
악님이 노래 한 곡이라도 뽑으시는 거 어떻습니까?
아니 너무한 거 아니야?
좀 그러고 보면 좀 이상하긴 했어.
많이 컸다?
안 돼, 안 돼.
그쵸,
안 돼.
아, 죄송.
이상하죠?
어.
음.
나랑
아니 근데
그러니까 몰래 저 좀 들여보내주세요.
나오자요.
짐만 싹 갖고 나올게요, 진짜로.
뭐 하시는 겁니까, 여기서?
아니 나보고 범법을 저지르라는 건가?
범법은 아니고 살짝 허점을 노려보자 뭐 그런 거죠.
계속 계속 저 사람한테 대시를 하라고.
아니 저 앞에 덩치는 나도 좀 무서워.
마음에 들어.
어.
뭐 경찰이
마음에 든대.
나랑 좀 죽겠는데?
무서우면 어떡해.
아이 좀 그래.
아,
아,
어. 에이 참.
잘 데 없는 제가 불쌍하지 않으세요?
아니 잘 데 없으면은 우리 집에서 자. 어? 우리 집에
아, 그래도
맞아, 맞아.
응. 우리 집이 꽤 넓다고.
경찰 집은 좀 그런데.
근데 슬로스님 집이 진짜 좋아.
아니 감옥 아니라고.
뭐 마시고 싶은 거 없어요?
그래 그래.
진짜 좋아. 응, 한번 가봐.
내가 살게요.
좋아, 좋아.
그래요?
나도 술 한잔 사주라고.
그러면은 뭐 마다하진 않겠습니다.
아니, 아니야. 앙
예.
한번 가볼래?
레오한테 사달라 해.
그래요. 좀 껄끄럽긴 한데.
에 그래 그래 그래. 에 따라와 따라와. 여기 여기 201호야 여기.
아, 2층이구나.
아, 열쇠가 어디 있나? 아유, 난 열쇠 갖고 다니는 게 제일 귀찮아. 아, 들어와 들어와.
아,
짠.
<laughs>
뭐해 뭐해 얼른 들어와. 어.
와, 집이 너무 좋네요.
그치?
아, 예.
아이, 내가 이거 캡틴 달고 조금 무리해가지고 여기 장만한 거야.
아, 집이 굉장히 아늑하고 사람 사는 집 같고 그러네요.
에이. 그치 그치? 응.
예, 예, 예.
여기 방은 하나밖에 없어서 여기 소파에서 자면 돼 여기.
아, 일을 어쩌나? 아, 제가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 소파에서 자면은 다음날 일어나지를 못해서 안 될 것 같은데요?
엥?
아, 아,
아니 누워보기라도 해봐봐.
아유, 아유, 아니에요. 아, 제가 괜히 잘못 누웠다가 못 일어날까 봐. 제가 또 침대를 뺏을 수는 없고 여기서 못 자겠는데요, 저?
아니 참. 이
아, 생각해 주신 건 너무 감사한데 안 될 것 같아요. 아, 집이 또 너무 좋은데 이런 집에서 자는 게 참 제 소원이기는 했는데 아이, 또 하필 소파여가지고.
그 재워준데도 까다롭구만.
네. 아이, 죄송해요. 제가 허리가 워낙에 안 좋아가지고.
그래, 그러면은 안 잘 거면은 저 재즈바 가서 한 잔 더 하자고. 그러면 아니 근데 재즈바 바닥에서 자는 거보단 나을 텐데.
예. 예, 아니 뭐 다른 집을 또 구해봐야죠. 뭐 어딘가 하나쯤은 있겠죠. 뭐.
그래 그래 뭐
예.
막내 손해지 뭐.
예. 아, 사람 사는 집이야 돼지우리야 씨.
뭐? 어? 뭐라고 했는데?
예? 제가요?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지나가는 사람이 말한 거 잘못 들으신 거 아니에요?
여기 사람이 어딨어 여기.
네, 예, 여기 있네요, 여기. 예, 저희 다시 왔습니다.
저랑 같이 펜팔 한번 펜팔 한번 어때요?
어? 왜 다시 왔어? 왜 다시 왔어?
우리 집에서 안 자겠대.
어? 아니
아유 참.
모든 얼굴인데 한잔해요?
뭐. 아이, 물어봤어. 너 진짜 나 안 재워줄 거야?
응? 응?
아니, 난 집이 없다니까.
저랑 같이 한잔해요?
저기 캥님한테 한번 물어봐봐.
어? 제가 오늘 한 잔 사겠습니다.
킹님,
에?
하 사장,
잠시 저랑
응?
하 사장, 나 술 좀 한 잔 먹자.
긴밀한 대화를 나눠보시죠.
아, 바쁜데.
나도.
기다려봐봐.
잠깐만.
나도 줘.
5분이면 돼, 5분.
응?
응.
잠깐만, 잠깐만 계세요.
5분만.
제가 금방 갔다 오겠습니다. 어디 가지 마세요. 저 금방 옵니다. <laughs> 금방 올게요.
킹님, 다름이 아니고 요거 싹 받으시고 저 좀 재워주세요.
뭐야? 재워달라고?
네. 재워주십시오. 저 집이 없습니다.
꽤나 당당하네.
저 집도 없고 돈도 없고 가진 거랑은 오로지 이 몸뚱이 하나. 저 좀 재워주십시오.
며칠?
제가 최대한 빨리 집을 구하는 때까지?
최대한.
네. 아, 금방 구해서 나갈게요. 저 진짜 깔끔하게 잠만 딱 자고 그 집에 안 있을게요. 네, 저 좀 재워주세요.
아, 그때 다른 사람들은
참을 참아야겠다.
다 거절했어요. 저 아무도 재워주기 싫대요.
어? 깔끔한 편인 것 같아서 내가 일단 뭐 오늘 밤은 뭐 재워주겠는데 일단 보고 나도 일단 뭐
아유, 저 장사하던 사람인데 당연히 깔끔하죠. 저 결벽증 있어요. 재워주실 거죠?
이, 아이 그래 뭐 오늘 일단 오늘 하루만 일단 나도 보고
예, 예, 그래요, 그래요.
그럼 그때 그다 또 그때 결정해 보자고.
예, 좋아요, 좋아요.
내가 데리고 가서 잘게.
그래, 캥집 좋아.
아유, 벌써 가나?
야, 캥님 집 좋아.
뭐?
응.
그러면은 또 한번 가봐야지 뭐.
그래.
부럽다, 야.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여기 킹씨 빼고 좋은 사람들 하나도 없어.
그치, 그치. 아, 다들 너무하네.
킹씨가 최고야.
또 이렇게 막내가 왔는데 또 매몰차게 또 집안 한 켠 좀 내어주는 것이 그렇게
그니까.
우리 집 알지
어려우십니까들.
그러게.
않나 그래.
맞아, 맞아. 일단 가요, 저희.
그럼 나는 갈게.
그래, 둘 다 잘 자라고 이제.
응, 잘 가.
네,
피곤해요.
잘 자고.
조심히 가.
고생했어.
네, 안녕히
어, 내일 보자고.
잘 가.
계세요.
아휴, 피곤하다. 어.
아, 오늘 하루가 정말 기네요, 길어.
그치. 아휴. 응? 일단은
근데 집이 좋으신가 봐요. 그래도 저 데려가서 재워준다고 하시는 거 보면은 여기는 슬럼 같 쪽 아닌가? 아, 지나가는 건가? 근데
별로 사람들 초대하는 거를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 어.
슬로스 씨 집 가봤어요?
슬로스?
응.
슬로스? 집은 안 가보고 집이 어디 있는지는 알지. 그 되게 좋은 쪽 아니야? 그 건물 2층인가 3층인가.
아, 건물은 진짜 삐까번쩍한데 들어가 보면 쓰레기장이야, 쓰레기장. 아, 진짜 겁나 더러워요, 거기.
어우, 말도 안 돼. 아니, 집이 그렇게 쓰레기장이면 어때?
바닥에 막 쓰레기 널브러져 있고, 막 바닥에 막 술병 막 널브러져 있고, 막 이상한 쓰레기에 파리 날리고 막, 으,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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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그런 집에서 절대 못 살지.
난리 난리예요, 진짜로.
나는 그런 집에서 절대 못 살지.
아, 여기 강이 내려다 보이는 그런 데인가? 저 건물인가?
좋아. 아, 이쪽.
아, 요 건물 사시나 보다. 어, 어? 어디 갔어? 어,
뭐해? 뭐해?
여기가 집이에요?
응, my house.
아, 너무 좋다.
왜? 좀 대답이 늦네?
아니, 진짜 너무 감탄하느라고 지금 입이 떡 벌어져가지고 말이 안 나왔네. 너무 좋은데요? 이 앞에 마당도 넓고 저 강도 바로 있고 너무 좋은데요?
그럼
와,
여기까지가 우리 집일 거라고 다들 예상을 하지만 요 앞에, 요 마당까지가 이게 우리 집의 그 실평수에 포함이 되어 있어요.
와, 이게 몇 평이야.
그럼, 그럼.
<gasps> 앞에 강도 있고 원래 강변 사는 게 진짜 비싼 거잖아요.
그 뭐 아시아에서는 그런 거 있잖아. 배산 임수.
아, 그쵸, 그쵸. 배산임수.
그래.
어, 뒤에 이렇게 산처럼 높은 건물과 앞에 이렇게 물이 흐르는, 아, 알죠, 알죠.
음. 어. 안 해, 안 해. 그래서 이게 좀 런던 시티 토백이들만 알 수 있는 그런 금싸라기 땅이지.
아, 그렇구나.
나 사람들 막 초대하고 그러는 거 별로 안 좋아해서.
아, 예. 초대할 공간도 없겠네.
들어와.
와우.
내 정신 좀 봐. 어두울까 봐.
아늑하다.
좀 코지하지?
네, 따뜻하고 좋은데요.
아유, 집 많은 게 질색이어가지고 나는.
근데 여기 화장실은 어디 있어요?
화장실. 좀 멀어. 공용 화장실인데 가려면은 이제 그 내가 한 번만 말할 테니까 잘 들어야 돼.
예. 네, 네.
이제 나가서 왼쪽으로 쭉 가.
나가서 왼쪽으로 쭉 가.
그것도 다시 왼쪽으로 한번 꺾고 쭉 가다 보면은 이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어요.
꺾고 또 올라가?
2층으로 올라가서 그 복도를 따라서 쭉 앞으로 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꺾어. 그러면 내려가는 길이 하나 나오거든. 근데 2층으로 올라왔다고 또 2층 내려가면은 거기서부터 길을 잃는다고 골치가 아파져요.
응. 응, 응, 응.
한 층만 내려가. 한 층만 내려간 다음에 오른쪽으로 다시 싹
아이, 잠시만. 그냥 참을게요.
그것도 나쁘지 않아. 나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어요.
네.
여기 살면서.
네.
어, 참고 와. 그 저기 우리 재즈바 가서 싸. 거기가 우리 시티 중에서 화장실이 제일 좋아.
네, 제가 원래 화장실을 잘 안 가가지고, 예, 괜찮아요.
그래, 뭐 화장실 갈 시간 아껴가지고 알바 하나 더 뛰면은 돈이 200불씩 들어온다니까요.
<laughs> 그쵸, 그쵸. <laughs> 네, 맞죠. 응, 저 어디서 잘까요?
보자 보자. 어디가 좋을까? 예, 여기 침대?
아, 여기 침대에서요? 그럼 저는 여기서 자면은 캥씨는 어디서 자요?
나는 이제 또 알바하러 가.
아, 퇴근을 안 하세요?
내가 좀 직업이 많아요. 일 욕심이 좀 많고 야망이 좀 있다 보니까 또 좀 쉬는 것보다는 좀 일을 택하는 사람이랄까.
아,
그리고 또 밤에 일하면은 또 수당도 짭짤하고 그래서 좀 <laughs> 이래저래 노느니 그냥 일한다 하는 마음으로 일을 좀 해.
아, 그렇구나. <laughs> 되게 부지런하시구나.
빨리빨리 일해가지고 잠 아껴서 열심히 돈 번 다음에 그래야지. 지금 벌 수 있을 때 벌어야지 나중에 아플 때 돈 필요하기 시작하면은 이거 한도 끝도 없어.
아, 그건 또 맞죠. 뭐 벌 수 있을 때 쫙 벌어놔야지.
음, 그래 그래. 그, 그 침대에 누워봐.
응. 네.
괜찮아.
네, 아유, 씻고 옷 갈아입고 누워야죠.
아이, 아, 참, 사람이 됐네 됐어.
<laughs> 그럼요, 그럼요.
막 안 갈아입고 그렇게 막 눕고 그러면은 몸에 뭐가 나.
아, 뭐가 나요?
가렵더라고.
아, 킹님이?
내가.
킹씨가 가렵다고. 아, 그쵸. <laughs> 일하러 가셔야 된다고 그러셨는데.
이제 출근해야지 해가지고 음.
예. 예. 얼른 가세요. 예.
어, 내가 뭐 막 못 믿어 가지고 막 <laughs> 사람 막 두고 집 나가기 싫어 가지고 그러는 건 절대 아니고.
<laughs> 아, 알죠. 예.
음. 그냥 이렇게 오랜만에 손님이 와가지고 좋네.
<laughs> 어색하고 막 그래서 그렇죠 뭐.
아, 아,
<laughs> 예, 걱정 마시고 일 잘 보고 오세요. 예.
가야지 뭐. 응.
예, 예.
예, 음.
<laughs> 발걸음이 잘 안 떨어지시나 보다.
아, <laughs> 발걸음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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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가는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laughs>
<laughs> 이상하다. 안녕히 가세요. 예, 수고하시고.
아, 갈게.
아, 수고하세요. 아, 안녕히 가세요.
어, 갈게.
수고하세요.
응, 쉬고 그 뭐 필요한 거 있으면은 뭐 그냥 참어. 줄 게 없어.
네. <laughs> 아, 네. 참을게요. 네, 안녕히 가세요.
피곤할 텐데 자. 고생 많았어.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음. 공포 영화에서 보면은 호기심이 많은 사람이 일찍 죽더라고.
네, 안녕히 가세요.
어, 갈게.
네, 수고하세요.
어.
아, 진짜 더럽게 안 가네. 아, 나 진짜. 아, 씨, 집도 코딱지만 해서 이딴 데서 재워준다고 지금. 아, 나 진짜 돌한다. 아, 거미줄 뭐야. 거미를 죽이든지 해야지. 이대로 살 거야? 아니, 일을 저렇게 열심히 하는데 돈을 어디다 쓰는 거야? 그 와중에 또 화분도 있어? 아, 나 진짜. 이거 뭐야? You're against prohibition, we want beer. 얘가 그 시장이구나. 아, 나 진짜 이런 데서 어떻게 살아. 아씨, 집 뭐 없나? 이건 뭐야? 쓰다가만 메모? 항공료, 렌탈 비용, 인증서류, 위조서류, 여권, 체크 편지들? 또 챙겨야 할 것이? 어디로 가나 본데? 항공료, 근데 위조서류가 필요해? 어디 갈라고 돈을 모으는 건가? 힐링킹 일기. 미라클 모닝 새벽 3시, 공원 청소 새벽 5시까지. <gasps> 이거 다 일하는 내용밖에 없는 거 아니야? 피처갱 운반 알바, 오후에 매드 타란툴라 접선, 정보 받아오기, 피처갱 1일 모임, 부둣가에서 사파이어 만나기, 정보통 거래할 거 있음? 정보를 모으는 건가? 사체 청소? 그러면 여태 청소한다는 게 쓰레기 치우는 게 아니라 사체 청소야? 약간 조진 것 같은데?
나 이런 애들이랑 같이 일하는 거야? 아, 인생 망한 거 아니야? 클린킹 일기. 고객 정보만 있으면 더 벌 수 있을 것 같은데 누가 가지고 있는 거지? 방 아니면 레오 같은데 어떻게 받지? 가끔 피처갱이 안 들어왔으면 어느 갱단에서 일하고 있을지 궁금하다. 나이메어 캣이 돈을 많이 쓴던데 자금이 맞나? 내가 들어갈 구실만 있으면 갈아탈 텐데. 얘는 그냥 피처갱을 돈으로밖에 생각을 안 하나 보네. 어니언 스파이스에서 접선을 제안했다. 아마도 고급 정보를 원하는 모양인데 여긴 항상 금액을 적게 불러서 별로다. 시청에 기록 보관소가 생겼다. 무슨 알짜배기 정보들이 모여있을지 설레서 잠이 오지 않는다. 기록 정보소? 시청 청소부 파트를 지원했는데 합격이 될지는 모르겠다. 아니 근데 나만큼 일 많이 하고 잘하는 사람이 어딨다고? 시청 꼭 가고 만다. 시시콜콜 다 적어서 다니다 보니 나도 가끔 메모 내용이 섞여 알 수가 없다. 더 정갈하게 기록해야겠어. 한눈에 볼 수 있게 벽면에 정리를 해볼까? 벽면에? 벽에 뭐 아무것도 없던데? 벽에 메모가 이건가? 이건 아닐 것 같은데. 이게 뭐야? 펜이 있는 것 같은데? 뭐야? 어? 헉! 와, 여기를 이렇게 뚫어놓고서 지금 이걸로 막아놓은 거야? 아, 미쳤다. 여기 일기가 또 있네. 블랙 카멜레온. 한 달에 한두 번 큰 건으로 찾아오는 큰손. 실체는 본 적 없고 정보도 거의 없음. 소문에는 1인 갱단이라는 말도 있고 갱단 규모가 감이 안 잡힌다. 술을 원하지 않음? 사례금을 많이 줌. 피처갱하고 친한 듯? 근데 왜 아는 사람은 없지? 우리 갱단 사람들 다 모른다. 블랙 카멜레온? 아니, 이름이 너무 많아. 메탈기어 퍼피갱. 주식거래소 뒤 공터에서 브랜디 비대면 밀거래 중. 3시쯤 한 박스 정도? 이거 내가 오늘 한 거 아니야? 이거 오늘 내가 한 거 아닌가? 아닌가? 예전에 한 건가? 스노우 스네이크. 아, 갱단별로 이거를 다 정리했네. 도둑과 공사장의 싸움이 일어남. 사체 수습 중에 얼굴을 알아볼 수 없는 사체 한 구 발견됨. 내가 발견함. 아마도. 헉! 1870코올에 판매하자. 이게 1코올에 한국 돈으로 1,000원이면 이건 얼마야?
스노우 스네이크 보스에게 숨겨진 딸이 있고 그 딸이 럼덤시티에서 일반 시민처럼 살고 있다는 소문. 허니펀치한테 들음. 사실 허니펀치한테 들은 건 거의 다 거짓이었다. 스노우 스네이크에게 숨겨진 딸이 있어? 혹시 그 딸이 피처갱에 있나? 나잇베어캣. 블랙 카멜레온이 밀접한 관계고 사실은 같은 몸통이라는 얘기가 나옴? 몸통? 응? 어떻게 몸통이 같을 수가 있어? 정보가 너무 없어. 허위갱단 아니야? 실체를 본 적이 없어. 근데 피처갱한테 술을 제일 많이 사간다. <gasps> 한 달 동안 럼 348병, 브랜디 193병, 스파클링 와인 215병. 아, 진짜 많이 사간다. 와, 정보를 이렇게 다 주고 사고 하는 거야? 아이언하트, 레오파드슨, 올리원은, 커카잭슨, 슬로스 키키, 프랑가 441번. 24병이나 삥땅을 쳤어? 타키 렌탈, 피처갱. 장이랑 관계는 모르고 문인, 청에서 파볼 것. 슬럼가를 레오파드슨이 잡고 있고 피처갱 소속이란 얘긴가? 아, 여기서 넘버 3가 죽었어. 블랙 카멜레온 정보 부족. 메탈기어 퍼피갱 세력 강화 중. 슬럼가 구역을 뺏겼어? 그 뺏긴 거를 우리한테 뺏긴 건가? 피처갱한테? 그러면 사이가 안 좋겠는데? 나잇 메어캣. 아씨, 이걸 봐도 뭔 말인지 잘 모르겠네. 레드 타란툴라, 보스 장례식, 청색 리스트, 아, 참석 리스트, 메탈 퍼피갱 밀주거래 공터 3시. 이거네, 오늘 내가 한 게. 얘 알고 있었네. 얘 그럼 일부러 나 시킨 거네. 얘 뭐 하는 애야? 이건 뭐야? 모히또? 모히또를 좋아하나? 아니, 얘 뭐 하는 애야? 뭐 뒤질 거 없나? 아, 씨, 뭐 하는 애인지도 모르겠고. 일단 자고 일어나서 내일 생각해 봐야겠다. 아씨, 하루가 너무 길다.